안녕하세요, 송대익입니다. 오늘은 제 본업을 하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 텐데요. 제 본업이 유튜브도 있지만 제가 또 편집자로서 태현이랑 승배 채널을 관리를 또 해주고 편집도 해주는 그런 또 일을 하고 있거든요. 유튜버들은 어떻게 촬영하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편집하는지 뭐 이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촬영이 두 가지가 있는데 오전에는 승배 촬영을 도와주기로 했고 오후에는 이제 태현이 촬영을 좀 봐주기로 했어요. 근데 또 요즘 제일 핫하신 분이죠. 이제 예보링의 썸남 이제 승우님이 태현이 또 직원이셔서 촬영을 한번 도와주러 오신다길래 제가 또 전 썸남으로서 아니 썸남이 아닌 진짜 오빠로서 보링이한테 좀 잘 어울리는지 어떤 사람인지 한번 또 보고 판단하는 그런 <laughs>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팬분들이 제가 좀 집 밖에 나오는 거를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자, 혜성이 결혼식 이후에 좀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이제는 좀 집 밖에서 또 많이 찍고 친구들이랑 많이 뭐 재밌는 영상 많이 찍는 그런 영상들 위주로 많이 찍을 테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브이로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승배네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이 새끼 100% 자고 있을 거거든요.
아이씨. 아이 씨발.
승배야.
아 씨발 발 물 왜 뿌려? 아 씨발 뭐해, 왜 왔어?
오랜만인데 일어나. 일어나봐.
아!
<laughs> 일어나라면 좀 일어나.
아이 씨발놈아!
너 <laughs> 옛날 예전거 까먹었어?
아이 씨.
<laughs> 일어나라고! <laughs> 그래, 그렇지. 이 느낌이야, 이 느낌.
아 뭐하냐고! 아 진짜.
그동안 너무 편하게 촬영하긴 했어. 일단 옷 좀 입어. 아니, 5년 전 팬티 그대로 입고 있으면 어떡해! 이거 팬들도 아는 팬티잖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신축성이 좋아?
내가 팬티랑 양말을 잘 안 버려.
<laughs> 야, 그래도 5년은 좀 심하잖아.
아이씨, 빵꾸만 안 나면 되지.
뭐 했어?
아니 씨발 뭘 뭐해, 자고 있었잖아!
아니, 너 어제 PC방 갔잖아. 또 현서 몰래.
아우.
아, 씨발, 이따가 좀 버려! 씨발, 진짜. 너 이제 즐기고 있지?
그러니까 우리 대망은 인사 한번 드려야 돼. 우리 집 오면 국룰이긴 해.
이분이 누구신데?
카피바라 대마왕님. 이거 현서가 구해온 거거든. 근데 인사를 안 하면 현서가 뭐라 해. 내가 현서가 이거 붙여놓고 왔어. 나 자기 대신 날 감시한다고.
알겠습니다. 사와디까.
근데 왜 또 재승이랑 이렇게 되냐? 그러니까 재승이 싫고 좋고가 아니야 솔직히 이제.
그지? 바로 또 자는 거야?
아니 이제 쉬어야지. 아 근데 안 가고 왜 여기 들어온 거야? 불 좀 끄고 나가줘.
아니, 나 어우! 서운하고, 야, 참, 아, 진짜 승배가 진짜 옛날이랑 바뀐 게 뭔 줄 아세요? 옛날에는 저희가 이제 촬영이 끝나면은 딱 뭐 약간 밥이라도 먹든 뭐 술이라도 하든, 그지?
어? 그러니까 밥 먹을래? 배고프긴 하다.
그럴까?
근데 이 새끼 존나 못생겨잖아요?
<laughs>
와서 물어보면은 어차피 안 해요. 이 새끼 그러면서 뭘 물어봐 달래.
아, 그건 아니고 요즘 저희가 그러니까 5년 전이랑 진짜 달라진 게 뭐냐면은 딱 촬영 끝나면은 딱 집에 그냥 딱 그냥 서로 이제 너무 지쳐 있으니까 할 일 그냥 서로 볼일 보러 딱 가는?
어. 맞아. 맞아. 아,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
네.
만약 당신 갔잖아요?
네.
좀 바로 야동 켰어요.
야이씨.
눈 뜬 김에. 눈 뜬 김에. 진짜 집이 최고예요.
그러니까.
원래 안 그랬던 거 알지 나. 와.
승배가 성격이 원래 진짜 극이어가지고 진짜 맨날 이제 집에 있으면 못 견뎌 했는데 이제는 제가 오히려 야 승배야 술 먹자 하면은 안 먹어요.
야, 좀 답답해했거든요? 맞아.
나 진짜 서운하더라고.
술도 안 먹고 안 나가요 제가. 진짜 집에만 있어요. 현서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차이가 있는 게 뭔지 알아요?
네. 뭔데요?
일단 여기 체취가 달라졌어요. 이게 느끼지 않아요?
<laughs>
좀 호레비 냄새가 좀 많이 나요. 진짜 안 나가요.
맞아요.
아 근데 요즘 좀 많이 외롭겠네.
근데
다시. <laughs> 나는 다 필요 없어. 그냥 네가 개새끼야. 알겠어? 알지? 씨발 무슨 족같은 핑계들 대지 말고 사람들도 다 똑같은 게 아니야. 족같은 뭐 일이 뭐 어쩌다 뭐 사람들이 알려주게 족같은 핑계 대지 말고 다시 그런 사람 없어. 가서 다시 붙잡든가 어? 그렇게 하고 정신 차려 이 친구야. 우리 씨발 20살 아니다. <laughs> 답답해요 답답해.
네 연애는 씨발놈아!
알지? 아니 너도 나 조언해주지 나 조언해주는 거야. 나 원래 남연애 조언하냐 원래 맞아.
아, 그러니까 맞아, 그런 거 같아.
이젠 우리가 좀 기어야 돼. 너가 씨발 옛날에 뭐 씨발 18년도 송대익이었으면 내가 야 씨발 그냥 이랬을 텐데.
공황장애 올 것 같아. 이 새끼 욕을 왜 이렇게 많이 해? 공황장애 올 것 같아.
내가 욕을 잘 안 하는데 얘만 보면은 답답해서 사람들의 댓글 적는 걸 다 피드백을 받아들이란 말이야. 다 틀린 말 하는 게 아니야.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아 그래 사람들도 얼마나 그냥 이런 얘기 하다가 와 가슴배 이러면서 얘기할 거야.
근데 좋으신 분 없냐?
내가 봤을 때는 내 지인 필요 없어. 그 있잖아요. 다시 한번 제가 봤을 땐 연락 한번 해보세요.
아, 최소한 어머니라도 소개시켜줘.
엄마요?
어.
우리 엄마 감당 되겠어요? <laughs> 우리 엄마 좀 파워풀하신데? 아, 엄마 다 통화 연결돼요.
아니. 아니.
안 그래도 딱 보이시죠?
나 요리 못하는 사람 싫어.
아니 그냥 딱 전화가 와 있었어요.
아, 반찬 못하는 사람 싫어.
씨발. 너 우리 엄마 반찬 맛있다며.
응.
어쨌든 나는 한마디 하고 싶은 건 더 늦기 전에 빨리 연락을 한번 더 해보시기 좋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입니다. 대희씨 혼자 이렇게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이거나 참아가 이씨. 자, 이제 오후에는 이제 태연이랑 승우님이 오시기로 하셔가지고 태연이 거 이제 촬영을 제가 한번 좀 봐주기로 해가지고 지금 태연이네 가고 있습니다. 제가 태연이 걸 놔버려가지고 <laughs> 태연이가 그냥 반강제로 이제 강제 휴먼에 들어갔는데, 아, 최근에 다시 이제 태연이랑 잘 얘기해가지고 으쌰으쌰 하기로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태연 채널도 일주일에 하나씩 꾸준히 올라갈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살짝 어색한데 일단 또 태연이네 가서 또 <laughs> 나머지 얘기 해보도록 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아, 복귀 축하드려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들어가도 되나요?
네.
아이고, 또 오랜만에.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 어색하죠?
어,
<laughs>
조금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왜 유튜브 쉬셨나요?
많은 이유가 있었는데요.
네.
이제는 뭐 구독자들이 더 잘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네, 최근에 저랑 태연이랑 카페에서 이제 유튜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좀 합의를 봤어요. 네, 네. 네,
좀 어색어색하면서 우리 더 인연 이어갈 거야?
맞아, 맞아.
아니면 헤어질래? 약간 이 느낌으로 그 얘기를 많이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잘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다시 예전처럼 이제 일주일에 하나씩 꾸준히 승배처럼.
<laughs> 그치. 그쵸. 뭐 말만 그렇게 한 거고요. 근데 그또 그런 게 있었어요.
뭐요?
우리가 이 끈을 놓아버리면은 우리 사이가 멀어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
아, 유튜브.
그치.
솔직히 말해서 이제 우리가 유튜브 아니면은 사실상 진짜 볼 일이 없어.
맞아.
뭐 진짜 이벤트로 막 그냥 혜성이 결혼할 때나 누구 생일 때 가끔씩 이렇게 만나지.
그쵸.
그러니까 태연이가 스트레스 받는 건 알겠는데 제가 약간 좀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뭐라 말해야 돼?
놔버리죠.
놔버리니까 제가 좀 이제는 일주일에 한 개는 무조건적으로 좀 할 수 있게끔, 뭐 특이한 일 아니면은 또 잘 이제 잡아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그쵸. 당연하죠. 열심히 해보려고 노력을 할게요.
저희는 이제 또 승우님 또 촬영이 있어가지고 또 한번 내려갔다가 오도록 할게요. 아, 안녕하십니까 승우님. 아, 반갑습니다. 아, 이거 제가 커피 샀습니다.
아, 잠시.
아, 요즘 그렇게 핫하신 우리 승우님 아닙니까?
아, 아니에요.
저희가 또 안면이 있어가지고. 근데 얼굴이 너무 작으신데?
제가 좀 앞으로.
센스가 있으시네. 요즘 어때요?
아, 좀
바쁘게 지내십니까?
바빠졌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왜요?
저 워낙 바쁜 걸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 약간 야망이 있네.
돈 벌 거 이제 많이 벌어야죠.
아, <laughs> 아, 좋다. 아니, 근데 키가 몇이에요?
저 176.
아, 그래요? 아,
키는 그렇게 크지 않아서.
아, 저랑 비슷하네요. 약간. 예.
<laughs>
아, 요즘 채주부 댓글에 다 그냥 승우만 찾아요.
이런 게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죠.
그죠. 아,
알아봐 주신 분들한테 더 잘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
또 근데 또 이쪽 길로는 또 생각이 없으신지.
아, 이거는 네, 차차 그냥
노코멘트, 노코멘트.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근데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보링이의 전 썸남이었거든요.
<laughs> 영상 봤습니다.
아, 예. 아, 보셨나요?
네, 그리고 저희 가게에서도 촬영
아, 맞아요. 아, 맞네. 그때 같이 있었었네. 혹시 뭐 견제는 안 되시는지.
<laughs> 그런 건 절대 없어요.
<laughs> 그래?
그런 건 절대 없어요.
저 약간 견제 그 축에도 못 끼나요?
<laughs> 아니. 저는 그런 거를 막 견제하고 막 그런 건 생각하지 않아서 자신감이라기보다는
자신감? <laughs> 알겠어. 내가 너무 킬패스를 많이 했구나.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저랑은 사실 보링이는 약간 비즈니스 관계였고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아무래도 제가 너무 위협적이긴 하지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근데 가끔 제가 보링이한테 술 취하면 좀 연락하긴 하거든요. 그런 거 괜찮나요?
아, 괜찮아요.
<laughs> 진짜 기분 나빠.
<laughs> 네.
<laughs> 아, 농담이고 보링이랑은 그냥 비즈니스였고, 그 보링이 잘 부탁드립니다. 저 약간 좀 오빠로서 겉은 이제 강해 보여도 속은 여린 아이라서, 그 마지막으로 혹시 보링이랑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지.
이거는 이제 카메라.
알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태훈이는 저기서 승우님이랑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좀 봐줘야 돼요. 예, 주변에서 태훈이는 아직 애기 걸음마 떼는 수준의 이제 유튜브 촬영 지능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주변을 맴돌면서 이제 촬영을 잘 하고 있는지 체크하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은 이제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촬영본을 이제 제 컴퓨터에 다운받은 다음에 편집을 해서 채널에 이제 업로드하는 것까지 제가 하고 있는데 별거 없죠. 뭐 진짜 유튜버라고 해서 뭐 기깔나게 촬영할 것 같고 뭐 되게 대단하게 할 것 같지만 진짜 별거 없습니다. 그냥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게 끝입니다. 저 진짜 편집도 사실 저는 진짜 좀 진짜 대충 하는 편이라서 진짜 빨리 하면은 2시간에 끝날 때도 있고요. 뭐 분량이 많으면 뭐 8시간, 뭐 하루 이렇게 걸릴 때도 있는데 웬만하면 그냥 3, 4시간 안에 좀 끝내는 편이에요. 애들 편집은 좀 대충대충 하는 편이고 제 편집은 사실 뭐 하루 이틀 걸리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좀 망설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짜 그냥 해보세요. 진짜 별거 없습니다. 편집? 저는 편집을 어떻게 배웠냐면 하전님이라고 있어요. 하전님이 강의를 하시는 영상들이 있는데 그거를 보고 하루 만에 배워가지고 그냥 영상 편집해가지고 업로드를 했어요. 저는 그렇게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뭐 카메라, 편집, 뭐 이런 부분일 거 아니에요. 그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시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100만 유튜버들 있으시잖아요. 뭐 더블비, 보물섬 이런 막 조회수 100만씩 나오시는 분들도 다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요. 저도 핸드폰으로 찍고요. 그러니까 카메라 뭐 장비 뭐 사야 되지, 뭐 예쁜 거 뭐 사야겠다, 뭐 이런 데 돈 쓴 생각 하지 마시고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찍으셔가지고 집에 컴퓨터 한 대들 있으실 거 아니에요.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깔으셔가지고 뭐 종류도 많긴 하겠지만 이건 이렇게 하네 하면서 딸깍 해보고 딸깍 해보고 딸깍 해보고 하다 보면 영상 하나가 편집이 돼요. 왜냐면은 저는 유튜브의 제일 큰 장점이 접근성이 쉬운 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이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누구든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하지 마요. 그 진짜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 돼요. 처음부터 아, 난 대박 날 거야 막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은 진짜 너무 좀 어렵고 그냥 아, 그냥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컨텐츠 뭐 하나 종목 정한 다음에 그냥 꾸준히 올려보세요. 그냥 뭐 결과는 이제 알고리즘이나 이제 시청자들이 선택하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좀 접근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주변 눈치 때문에 사실 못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아요. 저 또한 그랬고요. 카메라 들고 다니고 막 이런 게 남들이 손가락질 하는 것 같고 막 그렇게 생각해서 저도 유튜브를 많이 주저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남의 눈치 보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 뭐 밥 먹여줍니까? 오로지 저를 위해서 찍으세요. 저는 진짜 25살에 쿠쿠크루를 너무 좋아했었어가지고 그분들 한번 좀 따라 해볼까? 아, 이거 재밌겠다 해가지고 그냥 카메라 하나, 핸드폰 카메라 하나 들고 가가지고 치원이 집에다가 그냥 폭죽을 <laughs> 터뜨렸어요.
저는 그렇게 올렸더니 너무 운이 좋게 페이스북에서 터진 거야. 그 100만 view가 된 거예요. 첫 영상부터. 근데 유튜브는 사실 그냥 페이스북 올리니까 유튜브도 그냥 한번 올려볼까? 꾸준히 그냥 주에 하나씩 그냥 숙제하듯이 했거든요. 제 할 일 그냥 알바 같은 거 하면서 꾸준히 영상만 업로드 하다 보니까 갑자기 10,000돼 있고 10만 돼 있고. 아, 그때부터 이제 알았죠. 아, 이렇게 해야 유튜브가 잘 되는구나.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냥 냅다 하세요. 그냥 냅다 하는 게 진짜 그냥 진리예요. 예, 막, 아, 이렇게 하면 잘 안 되겠지? 이렇게 하면 좀 그럴 시간에 그냥 찍어서 올리세요. 여러분들 사격 같은 거 해보셨죠? 딱 첫 발을 쐈을 때 과녁에 이쯤에 맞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군필자들은 클릭 조절을 하겠죠. 조준점을, 아, 내가 지금 점에 좀 아래쪽에 쐈으니까 좀 더 위로 쏴봐야겠다 해서 탕 쏩니다. 그러면은 10점에는 안 들어가도 8점 정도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클릭 조정을 해서 탕탕탕 쏴보는 거예요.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총을 쏴보세요. 쏴보고 어? 이거 아니네? 클릭 수정해야겠다. 탕 쏘고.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이제 과녁 10점에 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그냥 하기나 해 라고 말해주고 싶고요. 아, 나 유튜브 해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잘 다니고 있는 직장 때려쳐가지고 유튜브에 올인할 거야, 절대 이러지 마세요. 접근성이 쉽다고는 하지만 연예인도 유튜브를 하는 게 지금 유튜브 판입니다. 가볍게 생각하세요. 지금 다니는 일 하시면서 여유 되시는 이제 그 시간에 촬영하시고 편집하시고 하시면서 그냥 적금 들듯이 그냥 하나하나씩 올려보세요. 예, 그게 진짜 저는 제일 베스트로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일반인분들은 컨텐츠 고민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진짜 간단한 꿀팁 하나 드리자면, 그냥 본인이 즐겨보는 거나 아니면 잘할 수 있는 컨텐츠 유튜버들 있잖아요. 그분들 거 그냥 따라 하세요. 따라 하시면서 아, 조금만 내 색깔을 넣어야겠다 해가지고 뭐 요즘 제일 핫하신 고재영님 있으시잖아요. 따라해요. 일주일에 나 뭐 해보기, 뭐 일주일에 라면만 먹기. 그러면은 점점 본인 색깔이 생기면서 컨텐츠가 생겨요. 저도 처음에 이제 소속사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더블비랑 보물섬 보고서 많이 배웠어요. 약간 흉내 내기 하다가 점점 제 스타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콘텐츠 고민이 된다면은 그냥 유튜버들 거 따라 하다가 본인 색깔 찾으시길 바라고, 제가 봐도 유튜브 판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해놨다 했던 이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좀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제가 링크 이렇게 달아놓을 테니까, 제가 봐도 와, 영상 정리 존나 잘해놨는데? 아, 나 말 왜 이렇게 잘했지? 이럴 듯한 진짜 <laughs> 그 영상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본업을 오늘 보여드렸는데 제 하루 루틴은 이렇습니다. 촬영을 안 나갈 때도 있는데 뭐 보통 이제 촬영 나가서 촬영 도와주고, 이제 와서 편집하고 업로드하고 뭐 제 것도 따로 촬영할 때도 있고 나머지 여가 시간은 뭐 헬스하고 하여튼 이렇습니다. 네, 뭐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또 열심히 또 영상 업로드 그리고 친구들 것도 잘 채널 관리해가지고 영상 재밌게 올릴 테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아, 머리숱이 왜 이렇게 없냐 씨.